이호철의 갈래별 글쓰기 교육, 보리에서 펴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면서 35년 넘게 글쓰기 교육을 실천했던 저자가 자신의 교육 성과를 책으로 담았습니다. 어린이 글의 갈래는 크게 시와 산문으로 나누며, 또다시 서사문, 설명문, 감상문, 논설문으로 나눕니다. 저자는 이 네 가지 큰 갈래에서 더 들어가 전체 15갈래로 정리해 갈래별 글쓰기 방법을 알려주고, 다른 글쓰기 지도책에서 찾아볼 수 없는 상상문과 극본 글쓰기 방법도 설명합니다. 또한 직접 지도한 어린이들이 쓴 사례글 200여 편을 실어 글쓰기 교육을 처음 시도하는 교사들에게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